안녕하세요. 아, 네.
와우.
안녕하세요. 디오라는 분이 좀 세 보이시더라고요. 양아치. <laughs> 그런 스타일이 좀 무서웠어요. 네.
안녕하세요. 제일 만만한 댄서요? 저는 모하나님?
센터! 전 제 자리 마음에 듭니다.
저는 이런 푹신푹신한데 좀 앉고 싶어요.
저도요. <laughs> 저도 여기.
베스트 한 명만 고르면 되는 거예요?
베스트 한 명이랑 worst 한 명. 모하나?
한 명 골라야 되나요? 쭈니님? 이 캉캉 힙스카프 같은 걸 하고 오셨더라고요.
이름은 잘 기억 안 나는데 그 노랑 색깔 옷 입으신 분?
저는 너 나와!